정보처리기사 실기 20년부터 모든 기출문제를 데이터베이스에 대하여 모았습니다. 3시간 안에 모든 걸 끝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척입니다. 오늘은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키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키는 정의를 보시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서 각 tuple을, 자, 이게 중요한 말이네요. 여기가 이게 제일 중요한데, 각 tuple을 유일하게 식별할 수 있는 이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속성 또는 속성들의 집합이다. 아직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제가 이제 밑에 유일성과 최소성을 설명해 드리면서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밑을 보시면, 자, 유일성과 최소성 이 정의를 한 번씩 봐주시고요. 제가 지금 테이블 두 개를 한번 불러올게요. 자, 보시면 학생 테이블과 시험 점수 테이블이 있습니다. 우선은 키는 유일성을 갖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자, 말 그대로 키. 지금이야 다 도어락을 쓰지만 집의 키는, 집의 문을 여는 키는 딱 한 개죠. 한 집에 대해 키는 딱 하나예요. 그러면 내가 우리 집 열쇠가 있다면 당연히 우리 집 문을 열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키를 통해서 조건에 만족하는 tuple을 찾거나 정렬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와닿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이 학번에 대해서 보시면 이 학번은 한 사람당 하나의 학번이 존재하죠. 우리는 그래서 학번을 알면 이 학번에 해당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바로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는 이 학생 테이블에서 학번을 통해서 이름을 조회할 수 있고 학년을 조회할 수 있고 전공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 하나의 학번에 대해서 이 다른 데이터들이 딸려오는 거죠. 반면에 이름의 경우를 생각해 볼까요? 이 테이블은 지금 중복되는 이름이 없는데, 자, 새로운 학생이 입학을 해서 데이터를 추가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홍길동이라는 학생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1학년 전자, 학번은 다르겠죠? 한 사람당 하나이니까. 자, 이제 이름을 한번 보실게요. 이름. 자, 우리가 이름을 통해서 이 행에 해당하는, 자, 이 네모칸 주황색 행에 해당하는 자료를 조회할 수 있을까요? 이름으로 안 되죠. 왜냐면 이미 이 홍길동이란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검색을 한다면, 이 친구도 부른다면 저기 두 명이 손을 들고 있겠죠. 유일하게 한 명을 조회할 수 없는 거예요. 찾을 수 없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학년도 중복이 되잖아요. 새로운 데이터가 중복이 되죠. 전공도 중복이 되죠. 그러면 이 테이블에서, 자, 유일하게 tuple을 식별할 수 있는 속성은 뭐죠? 학번이죠. 얘를 우리가 키라고 합니다. 키. 별도로 얘를 떼와서 이렇게 키만 존재한다고 할게요. 키. 이 키에 대해서 데이터가 이렇게 붙어요. 여러 가지 또 다른 데이터가 이렇게 붙어요.
어떤 데이터가 이렇게 키에 붙더라도 우리는 키가 유일하기 때문에 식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키란 각 tuple을 유일하게 식별할 수 있는 하나의 속성 또는 집합. 이제 좀 유일성이 뭔지 아시겠죠? 자, 유일성은 하나의 키값으로 relation 내 tuple을 유일하게 식별하는 것. 예시로 하나 더 주민등록번호를 생각해 볼게요. 우리나라 국민 한 사람은 무조건 주민등록번호를 가지고 있고 이 주민등록번호는 사람마다 다르죠. 그래서 얘도 키가 될 수 있죠. 주민등록번호만 알게 되면 이 주민등록번호에 해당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우린 찾을 수 있잖아요. 자, 이게 유일성입니다. 이 학번 속성은 이 학생 테이블 내에서만 키가 될 수 있죠. 이 학번이 또 다른 테이블에 들어간다면 자, 맥락이 또 달라지기 때문에 키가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아래 테이블을 보시면 자, 학번이 중복되죠. 그리고 이 하나의 학번으로 하나의 행을 식별할 수 없는 상태인 거예요. 자, 왜냐하면 자, 시험 점수는 학번 말고도 이 과목이라는 속성이 필요해요. 학번으로 우리가 그 사람이 누군지는 알아요. 누군지 아는데 이 사람이 중간고사를 본다면 여러 과목을 볼 거 아니에요. 한 사람이 여러 다른 종류의 시험을 본단 말이에요. 당연히 중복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학번만으로 tuple을 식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조합이 필요한데 이때는 속성의 집합을 만들어요. 자, 속성끼리 합치는 거예요. 이를 우리는 복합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학번과 과목을 합쳐서 복합키를 만들어요. 복합키. 이게 속성들의 집합이라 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 두 개의 데이터 속성을만 알아도 이 사람의 시험 점수와 이름을 알 수 있죠. 이 두 개를 통해서 이 하나의 행을 유일하게 식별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최소성은 무엇이냐? 이전에는 학생 테이블에서 이 학번만 알아도 유일성을 만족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시험 점수 테이블에서는 학번만으로는 유일성을 만족하지 못하죠. 그래서 과목 속성이 필요했던 거죠. 그럼 이 시험 점수 테이블에서는 최소한의 유일성을 만족할 수 있는 속성 집합이 무엇이냐? 학번과 과목이죠. 이게 최소성이에요. 그러면 예외적인 상황을 볼게요. 그러면 시험 점수에서 학번만으로 유일성을 만족해요? 만족할 수 없죠. 그럼 최소성은 안 되죠. 학번 플러스 과목만이 유일성 만족하면서 최소성을 만족하죠. 그런데 여기서 이름을 추가한다 해요. 이름, 이름, 이름 속성까지 우리가 키로 편입했어요.
근데 이게 최소한의 속성은 아니죠. 과하죠. 데이터가 더 붙은 거죠. 자, 키를 구성하는 속성들 중에 꼭 필요한 최소한의 속성들만으로 키를 구성하는 것. 이를 최소성이라고 합니다. 근데 왜 이런 최소성이 필요하냐면 성능 문제 때문이죠. 자, 키는 그 데이터베이스 내부적으로 인덱스가 될 수 있는데, 자, 불필요한 속성이 포함된다면 인덱스의 크기 커질 테고, 이 때문에 검색 속도가 느려질 수도 있고, 또한 불필요한 속성 때문에 저장 공간이 낭비되죠. 이런 성능 문제 때문에 최소성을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거죠. 자, 다시 돌아가 보면 우리가 유일성, 최소성은 이제 알았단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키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자, 슈퍼 키부터 보시면 일단은 웬만한 키는, 모든 키는 이렇게 유일성을 만족하고, 그 다음에 외래키는 좀 별개여서, 자, 외래키는 테이블 간에 관계를 맺어주는 속성이기 때문에 뭐 유일성이나 최소성을 고려할 필요는 없죠. 좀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외래키를 제외한 모든 키는 유일성을 만족한다. 이게 있어야지 기본적으로 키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슈퍼 키부터 우리 보시면 유일성을 만족하지만 최소성은 만족하지 않을 수 있다. 이 의미가 무엇이냐면, 유일성은 무조건 만족해야 되고 최소성은 만족해도 되고 만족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아까 테이블 다시 보시면, 자, 학번이 최소성을 만족하면서 유일성을 만족하죠. 근데 여기서 학번 플러스 이름, 이렇게 속성 집합으로 우리가 키를 구성했어요. 이것도 슈퍼 키인 거예요. 최소성을 만족하지 않아도 돼요. 학번만 있어도 우리가 유일성을 만족할 수 있잖아요. 여기서 또 이름 속성을 추가해도 유일성을 만족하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예요. 그럼 학번 플러스 이름 그리고 학년, 마찬가지로 이것도 슈퍼 키입니다. 자, 유일성 만족해요. 왜냐하면 학번이 무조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최소성은 만족하지 못하죠. 그래서 슈퍼 키는 유일성을 만족하지만 최소성은 만족할 수도 있고 만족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돌아가서, 자, 후보키는 무엇이냐? 자, tuple을 유일하게 구분할 수 있는 최소한의 속성들로 이루어진 키. 다시 relation을 보시면 아까 같은 이 학번이 후보키인 거예요. 후보키. 유일성을 만족하면서 최소성을 만족하는 거. 근데 이 학생 테이블에서는 이 학번이 후보키이고, 자, 시험 점수에서는 학번과 과목이 후보키겠죠. 또 마찬가지로 여기에 우리가 주민등록번호라는 속성을 추가했다 볼게요. 주민등록번호는 서로 다르면서 한 사람당 한 개가 존재하죠. 그럼 얘도 최소성을 만족하면서 유일하게 구분이 되죠. 이 하나의 행을. 그럼 얘도 이 두 개가 이 테이블에서는 후보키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또 보시면, 자, 그럼 기본키가 무엇이냐? 기본키. 자, 책에서 이제 기본키 읽어보시면 후보키 중에서 대표로 지정된 키. 그러니까 이렇게 후보키들 중에서 학번이 이 테이블에서 학번이 그냥 기본키를 우리가 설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기본키가 되면 그 반대로 주민등록번호는 대체키가 되죠. 대체키.
이해되셨죠? 자, 일반적으로 보통 테이블에서는 이렇게 기본키가 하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후보키들 중에서 기본키 그리고 대체키가 있다. 자, 그러면 이 외래키가 무엇이냐? 외래키. 다른 relation의 기본키를 참조하는 속성 또는 속성들의 집합이에요. 외래키는 쉽게 설명하면 테이블들 간의 관계를 맺어주는 속성이다. 자, 연결시켜주는 속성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테이블을 보시면 제가 이 학생과 시험 점수 테이블을 연결해 볼게요. 자, 이 두 테이블에서 공통되는 속성이 뭐죠? 학번, 학번이죠. 우선 연결을 하려면 이렇게 공통적인 속성이 필요해요. 어떻게 연결해야 되냐면, 자, 여기서 시험 점수 테이블에선 학번이 중복이 되죠. 이렇게. 그러면 2002학번 2023001 학번으로 우리가 찾아갔어요, 여기를. 그러면 값이 두 개잖아요. 이렇게 두 개란 말이에요. 그럼 하나하나 특정해야 되는데 특정할 수가 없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연결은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얘로 찾아가는 거. 얘도 하나의 값이 나오고, 얘도 찾아가도 이렇게 하나의 값이 나오고, 이렇게 찾아가도 하나의 값이 나오죠. 이렇게 연결합니다. 시험 점수의 학번 속성은 저 외래키로 불러요. 외래키. 그리고 이 학생 테이블 학번은 기본 키였잖아요. 그래서 외래키의 정의를 보시면 다른 relation의 기본 키를 참조하는 속성. 그거는 이 시험 점수 테이블에서 이 학번이 학생 테이블의 학번을 참조하죠. 이게 외래키입니다. 두 테이블을 연결시켜주는 키다. 그러면 이제 기출 문제를 보실게요. 다음은 데이터베이스 관련하여 키에 대한 설명이다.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쓰시오. 자, 슈퍼키는 뭐 땡땡의 속성을 갖는다. 자, 후보키는 땡땡의 속성을 갖는다. 아마도 이게 키에 대한 거니까 최소성 아니면 유일성에 대한 이야기겠네요. 그러면 슈퍼키와 후보키는 자, 유일성을 공통적으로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1번은 유일성이에요. 유일성. 그런데 후보키가 슈퍼키랑 다른 점은 뭘까요? 무조건 최소성을 갖고 있죠. 최소성. 슈퍼키는 최소성을 갖고 있을 수도 있고 안 갖고 있을 수도 있는데, 후보키는 무조건 최소성을 갖고 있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2번은 최소성입니다. 자, 2번 키에 대한 설명에서 괄호 안에 들어갈 키의 종류를 보기에서 고르시오. 첫 번째 것도 보시면 다른 relation의 기본 키를 참조하는 속성 또는 속성들의 집합을 의미한다. 자, 다른 relation의 기본 키를 참조하는 거. 자, 테이블 간의 연결을 의미하죠. 그럼 그렇게 연결해 주는 거 뭐였죠? 자, 외래키였죠. 외래키. 자, 1번은 외래키입니다. 외래키.
자, 2번 relation의 tuple을 유일하게 식별하기 위해 사용되는 최소한의 속성 집합으로 유일성과 최소성을 모두 만족한다. 이건 좀 애매해요. 왜냐면 대체키도 마찬가지로 유일성과 최소성을 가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2번은 아직 보류. 그럼 3번 보실게요. 자, 후보키 중에서 기본키를 제외한 나머지 후보키를 의미한다. 아, 이게 3번이 이제 후보키네, 후보키. 왜냐하면 후보키 마이너스 대체키. 이게 기본키였죠, 기본키. 기본키 플러스 대체키는 또 후보키죠. 자, 그래서 우리가 3번이 우리가 대체키인 걸 또 알 수 있고, 4번 보실게요. 자, 유일성을 만족하지만 최소성을 만족하지 않는다. 자, 유일성을 만족하는데 최소성을 만족하지 않는 것, 슈퍼키. 자, 좀 애매할 수 있어요. 여기 표현이. 최소성을 만족하지 않는다. 슈퍼키는 만족할 수도 있고 만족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 표현 자체가, 자, 유일성을 만족하지만 최소성을 만족하지 않는다는 표현 자체가 일단은 슈퍼키에 포함되잖아요. 슈퍼키가 유일성, 최소성, 슈퍼키 이렇게 두 가지 경우란 말이에요. 두 가지. 그러면 4번은 이 경우에 되는 거예요. 이 경우. 그러니까 일단은 슈퍼키인 거예요. 슈퍼키. 예. 이 정의가 좀 여기 4번이 좀 애매할 수 있는데, 사실 이 출제 기간이 그러니까 엄밀하게 그렇게 수능처럼 아니면 공무원 시험처럼 엄밀하게 이제 문제를 그렇게 출제하지 않아요. 또한 이게 기출문제가 공개가 안 되기 때문에 복원 시에 또 잘못 복원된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4번은 좀 꺼림칙하지만 슈퍼키라고 생각해 주시고, 자, 2번에, 자, 보류했던 2번은 후보키겠네요. 그럼 후보키. 자, 이렇게 풀린다는 거 한번 알아두시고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